여러분 고생 많으시죠? 미래한국당 대변인 이익선입니다. 대통령이 싫어하면 없는 정당 되는 것인가? 오늘 미래한국당은 정부로부터 제주 4.3 사건 희생자 추념식 참석을 불허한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비례정당은 초대하지 않는다는 것이 정부의 설명입니다. 왜 비례정당을 초대하지 않는지 이유를 밝힌 것도 아닙니다. 우리 미래한국당은 거듭된 정부의 우리 당 무시 행태에 대해 인내의 한계를 느끼고 있음을 밝혀둡니다. 지난달 27일 서해 수호의 날에는 논란 끝에 당 대표석을 다른 당대표의 좌석과 다른 2열에 배치함으로써 의도적으로 망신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우리 당은 서해 수호의 뜻을 기념하는 의미를 고려해 대승적 차원에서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복되고 있는 정부의 행태에 우리 당은 분명한 항의의 뜻을 전합니다. 미래한국당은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20분이 함께하는 원내 교섭단체 정당입니다. 제주 4.3 사건 희생자 추념식은 이념과 정파를 넘어서 한마음으로 추모하고 뜻을 기리는 장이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런저런 이유를 대어 자유우파를 대표하며 압도적 지지를 받는 비례정당의 발목을 묶어두려는 것은 목전에 있는 선거에서 부각되지 않게 하려는 의도 말고 어떤 해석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 미래한국당은 묻습니다. 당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려는 것은 정부의 입장입니까? 청와대의 뜻입니까? 정부는 즉각 해명하고 미래한국당과 다른 비례정당에 사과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